아이야, 이건 내가 마지막으로 남기는 말이 되겠구나. 나는 늘 이야기 속 인물을 내 아이처럼 여겼단다. 내 펜으로 빚어낸 모두에게 어머니로서 사랑을 담아주려 노력했지. 넌 그 중에서도 가장 특별한 아이야. 오직 너만이 이 세계의 운명에 도전할 수 있고 내 이야기에 가장 완벽한 주석을 남길 수 있어. 또 오직 너만이 내 펜 끝을 떠나 내가 닿을 수 없는 미래로 나아가겠지. 그래도 말해주고 싶구나. 날아가거라, 나의 아이야. 개울이 바다로 흘러가고 숲의 바람이 햇살을 쫓듯 미지의 땅으로 가서 너만의 모험을 하려무나. 만약 보석처럼 아름다운 용을 만나거든 주저 말고 춤을 청하거라. 너는 혼자가 아니란다. 너의 탄생은 이미 이 세계의 인정을 받았으니 망설일 필요도 없단다. 너에게는 이룰 소망이 수없이 남았으니 앞으로 너에겐 기나긴 길이 펼쳐져 있고 그 길 위의 노랫소리와 꽃들은 네 잉크가 되어줄 거야. <laughs> 내 펜을 이어받아 이 이야기를 계속 써내려가렴.